요 삼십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삼십 장을 일 프레임씩 해가지고 다다닥 다 돌릴 수가 있다라는 걸 일 초 만에. 이건 좀 너무 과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오늘은요, 십 프레임만 차지하도록 해보고 싶어요. 십 프레임. 사진 그림을 더블 클릭 저는 할 거예요. 요 안에 있는 사진을 컨트롤 A. 오늘 일 초에 석 장씩 놓고 싶다라는 거죠. 일 초에 석 장씩. 속도 지속 시간에 지속 시간이라고 적혀 있죠. 분명히. 쌤 여기 제 저는 열 프레임만 쓰고 싶어요. 그럼 여기는 저는 열만 적으면 끝이에요. 열만. 요렇게 열. 이게 열 프레임을 갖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걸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확인. 됐죠? 그러면 사진을 여기다가 끌고 올 건데 여기 마우스 한번 살짝 대면요. 밑에 열 프레임 딱 적혀 있어요. 그래서 프로젝트에 와서요. 사진을 일일이 땡기는 게 아니라 그때는 들고 여러분 끝까지 와가지고 여기에 딱 도착할 건데 사진이 그마이 많은데 실오라기처럼 도착하는 거 보이죠 이거? 그죠? 그래서 제일 앞에다가 딱 붙이면 이런 모습으로 붙어질 거예요. 맞죠? 분명히 사진은 보이는데 밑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라. 쌤의 키보드에 플러스 키를 그냥 톡톡 치면 여러분 이제 보이나요? 실오라기 같이 있던 것이. 이걸 또 잡아서 몇 번 한번 놔볼까요? 이런 식으로 몇 번 이십 초까지 가보세요. 이십 초까지. 요렇게 제가 이십 초까지 한번 갖다 놓고요. 한번 여러분 보실래요? 플레이를 하면, 플레이하면 보세요. 지가 알아서 이렇게 굉장히 역동적으로 보인다고. 그쵸? 요렇게 이런, 만약에 이런 영상이 있었다. 영상이. 그쵸? 이런 영상 더블 클릭하면 여기 보이겠죠? 이런 영상이 있었다. 그럼 여기에 사진을 뽑아내는 방법은, 그러면 커서를 요렇게 움직이면서, 맞죠? 커서를 움직이면서 요럴 때, 요럴 때 저는 한 장 탁 찍어내고 싶어요. 프레임 내보내기. 그럼 프레임 내보내기를 딱 누르면요. 반드시 영상에서 사진을 찍을 때도 찾아보기를 눌러가지고 어디로 결정해야 되는가? 여기를 결정해야 된다고 해요. 요렇게 꼭 경로 먼저 챙겨놓고 형식 제이피지 챙겨놓고, 그 다음에 이름은 뭐 아무려면 어때요, 그죠? 그냥 뭐 이거 이 시간에 이렇게 했다 뭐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프로젝트로 꼭 가져와 이런 거 하면 제가 이제 확인하면 이제 한 장의 사진이 생기거든요. 요렇게 스틸 공일이라고. 저 세 장만 한번 캡처해 볼게요. 요래 될 때 또 하나 캡처하고 싶어요. 클릭 딱 하고 밑에 건 다 잡혀 있거든요. 잡혀 있으니까 파란 글자 스틸 공이 뭐 이런 식으로 저는 네, 두 번째 이름을 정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석장이 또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이 석장의 시간은 제가 아까 안 정했잖아요. 그 석장의 시간도 열 프레임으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렇게 했을 때 이거 세 개 다 오른쪽 클릭합니다. 속도 지속 시간 됐죠? 그래서 열 프레임이라고 정할 거예요. 확인. 열만 적었어요. 그리고 잡고 어째요? 뒤에 세 개. 근데 이렇게 세 장을 요래 제가 갖다 놨는데요. 커서로 옮기면 깜짝 놀라죠. 왜냐? 삼팔사공 이건 억수로 큰 거거든요. 선생님이 이 사진을 오십 퍼센트로 좀 줄여봐봐 이러면 하나씩 하시는 겁니다. 하나만 탁 정해가지고 비율 조정해 가서 오십 퍼센트 하면 딱 하면 이, 어, 이 정도밖에 아직 안 됐어. 이십오 퍼센트. 예, 사진 하나를 선택하고 비율 조정해 가서 커서가 꼭 요 위에 세워져 있어야 되죠. 세워져 있어야 되죠. 이래서 저는 한 이십오 퍼센트 한번 해봤어요. 이 동작을 오른쪽에 가지고 복사를 떠요. 이제부터는요, 보세요. 이 두 개에다가 그 크기를 또 입히고 싶거든요. 요 두 개를 이렇게 하고요. 컨트롤 잡고 V 하면 크기가 막 입혀져 버려요. 컨트롤 잡고 V 하면 요렇게 입혀져요. 자르는 건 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두 가지를 다 해보세요. 효과 쓰는 걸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효과도 위에 있는 작업 영역을 효과를 확 바꾸는 거예요. 여기에 자르기라고 적어보세요. 자르기. 나오죠. 걔가 뭘 자르는가? 상하 좌우를 다 잘라버려요. 자르기. 커서가 있는 위치에 잡고 이렇게 내리시면 됐죠. 거기에 뭐가 있다? 효과 컨트롤. 이럴 때 저는 오른쪽하고 왼쪽을 가운데 갖다 놔가지고 동시에 한 요 정도 일 대일 비율처럼 한번 잘라내고 싶거든요. 그러면 오른쪽 저는 십 퍼센트, 만약에 왼쪽 저 역시 십 퍼센트 이러면 이렇게 딱 잘리죠. 이런 식으로. 이거 역시도 만약 자기가 다른 사진에서도 요래하고 싶다. 그러면 자르기를 보세요. 잘란 거나 또 뒤에 거 자르기 귀찮아. 근데 비슷하게 하고 싶어. 자르기에서 역시 복사. 그리고 사진을 이렇게 찍잖아요. 그러면 컨트롤 잡고 브이 하면 되는 거지. 바로 붙어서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이걸 만약에 동그랗게 요렇게만 할 거야 하면 많이 배우셨거든요. 여기 제일 뒤에 있는 사진을 제가 동그랗게 만약에 할 거야 뭐 이러면 불투명도에서 요게 모양대로 자르는 거예요. 다들 알아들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반드시 확장, 확장을 갖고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동그라미의 크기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아, 또 다른 사진도 다 동그랗게 하고 싶네. 그러면 똑같아요. 불투명도에서 오른쪽 복사하고 선생님이 하고 싶으면 여기 있는 두 개의 사진에도 컨트롤 잡고 브이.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 하나만 복사하면 붙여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 다 다르죠? 그래서 같은 위치에 있는 효과들을 주는 방법이에요. 그쵸? 모자이크 효과를 줘가지고 해. 요만 모자이크가 남고 나머지는 멀쩡하면 되거든요. 제가 효과가 모자이크라고 했죠. 그래서 질문 한번 해볼게요. 모자이크. 그럼 밑에 보면 스타일아 모자이크가 딱 나오잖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요 커서가 있는 요 사진에다가 줄 거거든요. 그럼 손 딱 떼면요. 여기에 보세요. 처음에는 엄청 놀랄 거라고요. 모자이크 이렇게 나와서 효과들 중에 요만큼 모자이크 이래 지금 딱 되어 있거든요. 모자이크. 이거 역시 모자이크에 대한 뭔가 하면요. 마스크예요. 요게 다 마스크. 그럼 저 아까 그 부분을 사각형으로 살짝 가려보고 싶거든요. 사각형 클릭. 그럼 여기만 보세요. 모자이크 이렇게 딱 나온다고. 그러면 손바닥 일 대 일단은 여기 가져가죠. 요 부분을. 자, 요렇게. 그러면 요래 딱 해놓고요. 여기에 아, 난 모자이크 줄래? 그럼 모자이크 이렇게 갔잖아요. 여기에 가로 블록의 길이를 오십에 오십 이렇게 많이 한다. 그러면 일정하게 좀 보이기는 하는데 블록이 이렇게 좀 작아진다고. 영상이 보기가 좋은 거예요. 보세요. 그쵸?